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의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운명은 대박 또는 쪽박입니다. 작년에 학생부 교과 전형 모집 인원 증가로 인해서 입시 결과가 하락할 것이다, 이런 의견이 지배적이었거든요. 기사 두 개를 좀 볼까요? 교과 선발 인원 천육백 명 늘었다. 눈치싸움이 예고된다. 이천이십이 대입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입시판도 흔든다. 선발 인원 대폭 증가. 합격자 성적 하락 가능성 높아. 이런 기사가 많이 나왔거든요. 위에 링크 보이시죠? 대학미래연구소는 작년에 어떻게 예상을 했었냐면 입시 결과는 하락하지 않을 것이다. 작년과 비슷하던가 오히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 어떻게 됐는지 입시 결과를 비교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부터 국민대까지 학생부 교과 전형 인문계열 최근 이 개년 입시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일과 이천이십이를 비교했고요. 이천이십이는 모집 인원이 늘어서 입시 결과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했던 해였습니다. 연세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작년에 제일 높았던 학과는 일 점 사칠, 작년은 일 점 이일, 제일 낮았던 학과는 이 점 이구, 이 점 오이. 최고 학과는 좀 올라가고 최저 학과는 좀 내려갔습니다. 고려대는 입시 결과 높았던 최고 학과는 일 점 사가 나왔고 작년에는 일 점 오사, 약간 떨어졌네요. 입시 결과가 낮았던 학과는 이 점 이사, 이 점 삼공 좀 떨어졌습니다. 이걸 떨어졌다고 보기에는 좀 민망하죠. 작년에 가장 관심이 많았고 핫했던 두 대학의 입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 성대입니다. 서강대 인문 쪽에서 가장 높았던 학과는 일 점 삼팔, 최저학과는 일 점 구일, 연세대 고려대보다 높았습니다. 성균관대 일 점 삼오, 이 점 이육 나왔습니다. 성균관대는 학생부 계산식에 정성평가가 들어가서 외고나 특목고 학생들이 유리할 수도 있으니 삼 등급도 지원하게 되면 합격할 수도 있다, 이런 의견들이 좀 있었는데 입시 결과는 그렇게 낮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또 주목해야 될 대학들은 한양대 이하 대학들이에요. 서강대, 성대 모집 인원이 증가했기 때문에 그 이하 대학들은 입시 결과 떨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는 가장 높았던 학과가 일 점 삼삼에서 일 점 일오 올라갔죠. 최저학과는 일 점 팔일에서 일 점 육칠로 올라갔네요. 이화여대는 초등교육이 제일 높았습니다. 일 점 이 똑같았고 최저학과는 좀 내려갔네요. 중앙대 최고학과는 올라가고 최저학과도 올라갔습니다. 경희대 일 점 오, 일 점 오 똑같고 최저학과 상승했습니다. 한국외대는 등급 미공개라 단순 비교가 어렵고요. 시립대 일 점 칠일, 일 점 칠육 약간 떨어졌고 최하단학과는 삼 점 사일, 이 점 육일 올라갔어요. 건국대 보겠습니다. 건국대도 작년에 말이 많았죠. 서울대를 뺀 상위 열 개 대학에서 교과 전형이 늘었으니까 건국대 이하 대학들은 입시 결과 더 주저앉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제일 높은 학과가 일 점 팔에서 일 점 육팔로 올라갔고 제일 낮은 학과가 삼 점 삼에서 이 점 이삼으로 올라갔습니다. 시립대보다도 입시 결과가 높았죠. 홍익대 일 점 구오, 일 점 팔팔 올라갔고 이 점 일, 이 점 오이 최하단 학과는 좀 떨어졌네요. 숙명여대 최고학과는 좀 떨어졌지만 최하단 학과는 큰 차이 없습니다. 숭실대 올라갔죠? 올라갔습니다. 하단학과는 내려갔네요. 국민대 최상위학과는 떨어지고 최하단학과는 올라갔습니다. 입시 결과를 보셨을 때 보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모집 인원이 늘어서 입시 결과 하락했나요? 대체로 올라가는 분위기였죠? 원인 분석을 하고 올해 학생부 교과 전형 지원 전략에 대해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교과 전형에 대해서 예측이 빗나갔어요. 모집 인원이 증가를 하고 입시 결과가 하락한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지원자가 많이 쏠렸죠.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을 수도권에 국한해서 경쟁률을 분석해봤습니다. 인문 종합전형은 구 점 삼 대 일에서 구 점 칠팔 대 일로 대략 영 점 칠오 대 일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인문 교과 전형은 육 점 이육에서 구 점 이삼으로 거의 삼 대 일 정도 수직 상승을 했죠. 종합보다 교과 쪽으로 많이 쏠렸습니다. 그래서 교과 전형의 입시 결과 대부분 올라갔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올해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입시 결과가 상승할 대학, 입시 결과가 하락할 대학들이 있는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입시 결과가 작년보다 올라갈 대학들은요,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을 거예요. 수능 최저가 하향 조정됐을 겁니다. 서울과기대나 부산대나 경북대 같은 대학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라는 허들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기준을 통과하는 지원자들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지원자들 간 성적이 조밀조밀해지고 입시 결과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생부 산출식 변환 대학이 있습니다. 작년보다 입시 결과를 높이려고 바꾼 대학들이 많거든요. 이 두 가지 효과로 인해서 지원 가능 등급은 작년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추정컨대 어디가에 나온 입시 결과 중에서 오십 퍼센트 컷, 최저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보다 입시 결과가 하락할 대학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변화가 없고 학생부 산출식이 변화도 없으며 입시 결과만 공개한 대학들입니다. 입시 결과라는 게 지원자 입장에서는 지원 심리를 구속하는 가장 강력한 변수거든요. 공개된 입시 결과보다 내가 낮으면 지원하기 굉장히 부담스럽죠.
지원 가능한 예상 등급은 전년보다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디가를 예를 들어 설명드리게 되면 칠십 퍼센트 컷이 오십 퍼센트 컷으로 이동을 하고 칠십 퍼센트 컷은 더 낮아질 것이고 또 문 닫고 들어가는 라인이 좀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이 두 개 대학을 분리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지원 전략을 삼아야 할 것입니다. 복잡한 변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향 지원을 원하는 지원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전년도 입시 결과를 재해석하는 인사이트가 필요해요. 저도 매년 교과 전형에서 틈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쉽진 않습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이 전년도 입시 결과를 어떻게 분석하면 틈을 찾을 수 있을까? 제가 팁을 드리게 되면 입시 결과를 최소한 이 개년 보셔야 됩니다. 지원자의 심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성적대로라면 저 학과를 썼을까 쓰지 않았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시게 되면 내가 성적이 좀 낮더라도 상향 지원할 수 있는 틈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 감안하셔서 올해 학생부 교과 전형 잘 지원하셔서 좋은 결과 얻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